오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5장 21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365세를 향수하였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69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라멕은 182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로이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창세기 강해를 계속하고 있는데 오늘은 5장 21절에서 29절까지 말씀인데 인물들이 쭉 열거가 되는데 이 중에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만한 사람 한 명이 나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29절에 노아입니다. 노아. 여러분 노아 잘 아시죠?
아멘.
노아가 방주를 만들어서 마지막 이 지구의 그 심판 때에 방주를 타고 딱 살아남은 사람이에요. 자, 내가 잘 아는 인물 노아가 29절에 나오네요. 자, 그런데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노아 홍수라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인생도요, 한 번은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세요. 내 인생을 우리가 육신의 장막을 다 벗고 하늘에 올라갈 때에 내 영혼을 보시고 한번 보십니다. 심판을 하십니다. 자, 그랬던 것처럼 노아 방주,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던 것은 분명히 사실인데, 그럼 여러분이 생각할 때, 야, 하나님 무섭네. 하나님 막 심판해버리시네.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쓸어버리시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 사실 오늘 이 구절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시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인간들을 구원하기 원하셨는지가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자, 보세요. 21절 봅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2절을 보니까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23절 그는 에녹입니다. 365세를 향수하였더라. 자, 에녹이 나옵니다. 노아 홍수 대심판까지 가기 전에 첫 번째 나오는 여러분들이 이 중요 인물이죠. 에녹이에요. 에녹을 보니까 한 일이 뭐냐? 아, 365세를 향수하고 돌아가셨구나. 그런데 이때는 인간이 1000년씩 살 때입니다. 1000년씩. 그래서 365세면요, 지금 우리 연세로 환산해보면 대충 36살에 죽었어요. 이 사람이. 일찍 죽은 거죠. 예수님이 30대에 돌아가신 것처럼 에녹도 36세에 돌아가셨는데 24절을 보시죠. 이게 중요한 구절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 에녹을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자, 성경 인물 중에 육신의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이 딱 집어가지고 천국으로 바로 올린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창세기에 나온 에녹입니다. 에녹은 365세에 죽었는데 죽은 게 아니었어요, 사실은. 우리로 치면 36살에 이 사람이 들림받았어요. 그냥 정말로. 사람들이 다 보는데 오! 뭐야! 하는데 갑자기 에녹이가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하는데 하나님이 쏙 정말로 확 집어가지고 승천을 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에녹은 시체가 남지 않았어요, 이 땅에. 이런 일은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볼 때 이런 사람은 뭐 여러분 보셨습니까? 안 죽고 하나님이 딱 집어가지고 올린 사람? 하늘로 쫙 승천하는 거를 다 보는 겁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대단했겠어요. 소문이 얼마나 빨리 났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에녹의 승천 사건이 왜 있을 수밖에 없었느냐? 여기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유다서는 딱 한 장밖에 없어요, 성경이. 그래서 몇 장 몇 절이 아니고 절만 얘기합니다. 유다서 14장 15절을 보면요. 14, 15절 여기 보면은 희한하게 신약 성경 유다서에서 지금 나온 이 구약의 에녹의 승천 사건에 대해서 풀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9절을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으니. 에녹이가요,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들과 함께 임하는 걸 본 사람이에요. 쉽게 말하면 이 사람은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 그런데 무엇을 봤느냐? 이걸 봤다는 거예요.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하나님께서 뭇사람, 모든 사람을 곧 심판할 것을 봤던 사람이에요. 에녹은 곧 임박한 심판. 보세요. 에녹 다음에 조금 가면은 노아입니다. 에녹 다음에 조금 가면 노아라니까요. 자기 후손 얼마 안 돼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뭇사람을 심판할 것을 확실하게 계시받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계속 읽어드립니다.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 자, 말이 복잡하죠. 간단히 설명할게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심판할 것을 에녹이 분명히 영안이 열려서 봤냐면요. 지금 구절은 긴데 간단합니다. 경건하지 않은 일을 심판할 것을 본 거예요. 경건하지 않은 일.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자, 이것도 말이 길죠? 이것도 간단히 말하면 완악한 말에 대해 심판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뭇사람에게 심판할 것을 에녹이 환상 가운데 봤는데, 첫 번째는 경건하지 않은 일, 두 번째는 완악한 말에 대해서 하나님이 싫어하세요.
싫어하십니다. 자, 그런데 에녹이 어느 날 이거를 본 겁니다. 막 하나님과 수많은 천사와 거룩한 자가 딱 환상 가운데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계시를 하신 거예요. 이제 뭇사람을 곧 심판할 건데 경건하지 않은 일, 완악한 말, 이거를 내가 달아보고 있다. 심판이 온다. 너는 이것을 알려라. 이걸 알려준 거예요. 넌 이걸 알려라. 사람들에게 알려라. 곧 온다. 곧 온다. 곧 온다. 그때가 곧 온다. 사람들로 하여금 이 두 가지 심판을 받으니까 두 가지 행실을 벗어버려라. 첫 번째, 경건하지 않은 행실과 두 번째, 완악한 말을 싹 다 갖다 버려라. 곧 마지막 때가 온다. 이거를 하나님께서 에녹한테 알려주시니까 에녹이 팍 전파하는 겁니다. 죽기 살기로. 죽기 살기로 전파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이 쉽게 말하면 정말 하나님의 음성인지 계신지 아니면 에녹이가 그냥 막 지어가지고 그냥 막 이렇게 거짓말 하는 건지 누가 압니까? 그렇죠? 그 속을 누가 알 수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확실한 증표를 주신 거예요. 뭐냐? 잡아가지고 에녹을 천국으로 확 들고 갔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누구도 이거를 부인을 못해. 에녹이는 이거는 그때 말한 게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지 에녹의 사람의 말이 아니었구나. 누구나 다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이 왜 하나님인 줄 믿고 압니까? 왜 예수가 하나님이에요? 그분은 죽었다가 부활하셨어요. 에녹이랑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예수님이 내가 바로 길이다, 내가 바로 진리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영생을 얻지 못한다 라는 게 그분이 꾸며낸 말인지 하나님의 음성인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간단합니다. 그분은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셨어요.
아멘.
그리고 승천하셨습니다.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확 올라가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의 말씀이 하나님 말씀인 거 아는 것처럼 이 당시 에녹이 사실 예수님의 부활 승천 사건과 똑같은 그 예표적 사건을 이미 보여준 겁니다. 왜입니까? 간단합니다. 조금 있으면 지구 종말이 오는데 하나님의 마음 뭐냐면요, 한 명이라도 건져내고 싶으신 거예요. 한 명이라도. 그래가지고 인간들에게 그때가 임박할 때 시대적 계시를 주십니다. 한 명 더 살려야 되니까. 막 에녹이가 선하고 착해가지고 막 특별한 쓰임을 받은 게 아닙니다. 종말의 때가 왔기 때문에 그때가 임했기 때문에 이 사람을 들어 쓰신 거예요. 네가 해야겠다 하고 환상도 보여주시고 그리고 결정적인 증거인 승천 사건까지 허락을 하셨다는 거죠. 자, 그랬습니다. 그런데 인간들이요, 와, 막 승천하는 걸 보고도 안 믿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보고도 예수님 안 믿잖아요. 사람들이 기독교 교회 안 다니지 않습니까? 이게 내가 볼 때는 더 미스테리야. 어떻게 안 믿어? 그런데 인간이 얼마나 완악한지 믿지를 않는 거예요. 막 그래도 그냥 막 무시하고 삽니다. 자, 그랬는데 에녹이요, 므두셀라를 낳았습니다. 21절에 보니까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다. 자, 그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에녹은 엄청나게 영안이 열린 사람이었어요. 마지막 때의 선지자였습니다. 노아 홍수 때 마지막 때를 예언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아들을 낳았는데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지었습니다. 그럼 분명히 본인의 지금 이 가슴에 그냥 끓어오르는 거 툭 치면은 맨날 나오는 게 뭐겠어요? 야, 조금 있으면 심판 온다. 툭 치면 심판 온다. 심판 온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들 이름을 므두셀라로 지었는데 므두셀라가 무슨 뜻이냐면은 창을 던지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조금 의외죠? 우리 같으면은 아들을 뭐 마지막 때 혹은 종말이 뭐 이렇게 지을 것 같아요. 종말이. 그런데 창을 던지는 사람이라고 짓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뜻이냐? 이게 바로 종말이란 뜻이에요. 종말이란 뜻. 이게 문화적으로 여러분 이해를 좀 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핸들을 잡았다 이런 말이 있죠. 핸들을 잡았다. 이거는 운전대를 잡았다는 거죠. 자동차 운전대를 잡았다. 이런 것처럼 이 당시 고대 근동 지방에서 창을 잡은 자라는 것은 뭐냐면요, 다가오는 멸망을 막는 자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이때 생각해보세요. 이때는요, 부족국가니까 지금처럼 막 이런 거대 국가가 아니었잖아요. 그냥 마을에 뭐 10집씩 20집씩 그냥 시골에서 자기들끼리 그냥 움막지고 살 때였거든요. 그랬는데 가장 무서운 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당연히 맹수였겠죠. 여러분, 이 맹수가요, 소를 공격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막 이 들에 있는 들소들을 공격을 합니다. 그런데 들소 한 마리 잡는 게 쉽지가 않겠죠. 왜? 들소가 힘이 너무 좋고 뿔이 있으니까 사자가 확 덤비면요, 뿔로 받아버립니다. 정말로. 그러면 사자가 그 뿔에 한번 딱 이런 데 맞으면 사자도 죽어요. 혹은 뒤에서 확 덤볐는데 소가 뒷발차기를 한번 딱 맞잖아요. 그럼 사자가 이런 데 맞잖아요. 그 뼈가 부러지잖아요. 맹수는 뼈가 부러지면 48시간 안에 사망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소 한 마리 잡는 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사자도. 사자 나름대로 사냥을 해야지 먹고 사는 거 아닙니까? 애들도 먹이고. 그런데 목숨 걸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일 사냥하기 쉬운 게 뭐겠어요? 인간입니다. 우리가 무슨 앞발차기를 해가지고 사자뼈를 부러뜨리겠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무슨 뿔이 있어가지고 들이받아가지고 사자를 이렇게 물리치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이 당시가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무슨 또 무기가 있습니까? 이때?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뭐 이때 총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이때 그 10명, 20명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뭐 산에서 들에서 이렇게 움막 쳐놓고 인간들끼리 조금 조그맣게 살잖아요. 그때 창 잡는 자가 있으면 그 10명, 20명이 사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나무 있잖아요. 나무. 이때도 나무는 구하기 쉬우니까 그거를 끝에를 착착착 깎습니다. 이렇게 탁 날카롭게 깎아가지고 그거를 다 막 세워놔 이렇게. 그래가지고 맹수가 배가 고파가지고 아, 저거 제일 잡아먹기 쉬운 게 인간인데 저거 좀 잡아먹자 으슬렁슬렁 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딱 그걸 보면요, 이 꼽아놓은 막대기 창 있잖아요. 그걸 들어가지고 확 던지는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훈련이 됐고 얼마나 이게 막 창 던지기 선수인지 던졌다면 무조건 맞습니다. 무조건.
그러면요, 그냥 소가 뿔로 팍 받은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나는 거죠. 그냥 푹 하고 맞습니다. 그럼 사자가요, 맞으면 무조건 도망가. 못 덤벼, 그다음부터는. 그래가지고 하여튼 이 창 잡는 자는요, 항상 대기를 딱 하고 있는 거예요. 창 던지는 훈련만 하고 있습니다. 딴 거 안 합니다. 하고 있다가 맹수다 그러면은 그냥 집어가지고 던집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창 잡는 자가 다가오는 맹수를 향해서 마을의 멸망을 지키는 자인데 이 창 잡는 자가 죽는 경우가 생겨요. 왜? 던졌는데 사자가 피했어. 그런데 사자가 반격을 해. 그래가지고 내가 딱 물려가 죽었어. 그러면 이제 이 창 잡는 자가 죽잖아요. 그렇죠? 그럼 나머지 다 죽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뭐 이제 멸망이 찾아오는 거죠. 그래서 이 당시 고대 근방에 므두셀라, 창 잡는 자라는 뜻이 뭐냐면요, 다가오는 멸망을 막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게 단순히 창 잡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맹수처럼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오는 멸망이라는 이 존재에 대해서 창을 던져서 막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반대로 뭡니까? 만약에 이 창 잡는 자가 죽으면 멸망이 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므두셀라가, 오늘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므두셀라가 969세에 사망하였다라고 27절 보면 그가 므두셀라예요. 므두셀라는 969세를 향수하고 죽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아, 다시 이제 설명합니다. 에녹은 마지막 때 계시를 본 사람이고 들려 올라갔습니다. 들려 승천을 했어요. 그런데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을 므두셀라, 창 잡는 자라고 이름을 적고 창 잡는 자가 쓰러지면 멸망이 온다라는 뜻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고대 근동 지방에 이름을 짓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므두셀라가 27절에 보니까 969세에 죽었습니다. 이때가 연대기를 맞춰보면 노아가 600살이 돼요. 노아가 600살. 왜냐하면 므두셀라의 손자가 노아입니다. 손자가 노아인데 쉽게 말하면 할아버지가 969세에 돌아가셨을 때 손자인 노아는 600세였습니다. 이때 무슨 일이 있었겠어요? 므두셀라가 죽은 그해 바로 대홍수 사건이 나타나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언제 대홍수가 나타날지 인간들한테 때도 알려주신 거예요. 므두셀라가 죽으면 바로 지구종말 온다는 거를 알려주셨는데 여기서 정말 하나님의 큰 사랑이 있습니다. 뭐냐? 때만 알려주시는 게 끝이 아니고 성경 퀴즈 하면요 꼭 나오는 문제가 있습니다. 지구상에서 제일 오래 산 사람이 누굴까요? 므두셀라예요. 그 사람이 모든 인간 중에 969세 산 유일한 사람입니다. 최장수 인간 므두셀라. 왜겠어요? 하나님은 심판을 최대한 늦추고 싶었던 거예요. 므두셀라 하여튼 제일 인간 중에 오래 살게 하십니다. 왜? 얘가 죽으면 심판입니다. 이제부터. 이 사람이 상징적인 사람이에요. 에녹의 아들. 멸망이 오는 것을 막는 존재. 뭐 이 사람이 뭘 막 대단해서 막는 게 아니고 이 존재 자체가 이 사람이 죽으면은 심판이 온다라는 하나님의 계시가 있었던 아들이에요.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예를 들어서 아, 인간들 쓸어버려야겠어. 이게 정말 하나님의 중심 마음이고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이었, 뭐라고 할까, 이 중심적인 뜻이었으면 므두셀라 한 100살만 살고 확 쓸어버리지 이제. 근데 그게 아니고요. 969세를 살리셔 하나님께서. 인간 중에 제일 오래 살았어. 왜? 하나님은 심판하고 쓸어버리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아닙니다. 어떻게든지 안 하고 싶으신 거예요. 어떻게든지. 어떻게든지 인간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고 두 가지라고 그랬죠. 경건하지 않은 일을 벗어버리고 완악한 말을 벗어버리고 심판을 면하기를 바라셨던 거예요. 심판을 면하기를. 자, 그럼 인간 편에서 생각해 볼게요. 인간은 하나님이 이미 다 알려주셨습니다. 에녹을 통해서, 계시 사건을 통해서, 또 에녹의 승천을 통해서 종말이 사실이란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므두셀라가 죽으면 아, 이거는 이제 그때 바로 심판이 오는 거야. 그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돌이킨 인간이 몇 명이 있었을까요? 한 명도 없었다는 게 놀라운 사실인 거죠. 한 명도. 어떻게 한 명도 없냐, 한 명도. 노아 가족 빼놓고는 방주에 탄 사람이 없잖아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완악한 자라는 것을, 우리가 그렇게 경건하지 못한 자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돼요. 우리가 당시 이 시대도 같다. 우리는 벗어버릴 수 있었을까? 과연? 여러분, 가인의 후손도 저번에 말씀드렸죠. 가인의 후손들은 아주 그냥 나쁜 쪽으로 가버렸다고 그랬습니다. 이때 노아 홍수 때 가인 후손들까지 다 하나님 쓸어버리셨어요. 다 쓸어버리셨어요. 두고두고 보시다가 안 되니까 돌이키지 않으니까 다 쓸어버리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인의 후손들은 없어져 버렸어요. 이제 없어져 버렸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그러면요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디모데전서 3장 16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느니 없도다. 경건의 비밀이 큽니다. 경건의 비밀이 큽니다. 경건의 비밀이 큽니다. 왜? 하나님께서 대홍수 사건을 인간에게 심판을 내리실 때에 크게 본 게 경건이었어요. 경건. 결국에 경건하지 않은 행동, 그리고 경건하지 않은 자들이 하는 완악한 말. 두 개가 물론 심판의 내용이었지만 합해보면 결국 경건으로 귀결이 됩니다. 경건으로. 자, 그럼 뭐냐면요, 우리가 이 땅에서 경건하게 사는 게 비밀이 크다는 겁니다. 무슨 비밀입니까? 한번 우리가 지구 종말을 경험했잖아요. 노아 심판으로, 홍수 사건으로. 한번 하나님의 대재앙, 이 하나님의 심판을 한번 경험해 본 우리 인간들이 깨달을 게 뭡니까? 아, 하나님은 경건을 보시는구나. 경건을 달아보시는구나. 이거를 아는 거예요. 그럼 내가 경건하지 못한 행동 말을 다 벗어버려야겠구나. 이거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인간들 다 죽고 남은 결론이, 남은 교훈이 그거 하는 거예요. 경건. 그러니까 이 비밀이 크다고, 이 비밀이 크다라고 디모데전 3장 16절을 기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비밀이 이렇게 큰 거구나. 그런데 여러분, 제가 조금 이제 날카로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한국교회를 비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의 모습을 보자 이런 거죠. 기독교 TV를 틀어보고 기독교 라디오를 틀어보고 유튜브를 틀어보세요. 어떤 설교가 인기가 많고 어떤 설교에 사람들이 모입니까? 혹은 주로 어떤 설교가 나옵니까? 예수님 믿었더니 문제 해결받고 복받았다. 우리 아들 좋은 대학 갔다. 간증 집회 누구 모십니까? 야, 내가 말이야 예수님 믿었더니 사업이 이렇게 잘 됐습니다. 우리 애들이 하버드대 장학생으로 갔습니다. 이런 사람들 다 주로 간증 집회 다닙니다. 강사로 모셨다가. 그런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 그게 나쁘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도 참 귀한 거지만 제가 오늘 여기서 참 이 서글픈 마음으로 영적인 서글픔을 가지고 말씀드린 게 뭡니까? 이거예요. 그거 가지고는 보니까 하나님의 심판대에 견디지를 못하던데? 그게 우리 역사인데? 인간들의 역사인데? 하나님이 심판에 대해 딱 보는 게 한 가지던데? 그게 뭡니까? 경건입니다. 경건입니다. 그런데 우리 경건하게 살아보자. 자녀 경건하게 키워보자. 경건이 심판의 열쇠더라 보니까. 이거는 왜 거의 없어졌어? 왜 거의 없어졌어? 강대상에서 이 얘기는 거의 사라졌습니까? 간단합니다. 성도들이 그런 얘기 들으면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냥 자녀가 100만 불 장학생 된 거 좋아하고 병 고침 받고 그리고 남편 사업 잘 되는 거 이런 얘기 듣고 싶어해. 그런 얘기 들어 은혜 받았다고 생각해. 왜? 그 얘기가 내 얘기가 될 거에 대한 기대 심리가 있어요. 기대 심리가. 기대 심리가 있는 거야. 그렇게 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그런 강사만 모셔. 그런 강사만 주로 모셔. 틀어봐, 하여튼 틀어봐. 간증 틀어봐. 주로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단정하고 주님 앞에서 우리가 경건하게 살아야 된다. 이것이야말로 간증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무슨 간증? 노아 홍수 대심판 때 간증은 이겁니다. 이거. 그래야지 우리가 살았다 이겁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꼭 우리가 이 비밀을 간직하시고 부러워할 거 없습니다. 여러분, 부러워할 거 없습니다. 부러워할 거 없습니다. 부러워할 거 없습니다. 경건의 비밀을 꼭 붙잡으시고 이 놀라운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경건의 비밀이 큽니다. 예수님, 노아 홍수 대심판 사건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간들에게 외치시고 알려주시고 가르쳐주신 바로 그 경건의 비밀을 우리가 깊게 깨닫고 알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주머니 속 ticket take it 떠나자 환상의 나라에는 Green grass you know utopia 동물과 뛰놀아 푸르른 초원 Blue ocean에 비치는 저 빛처럼 놀라운 this world 아담과 하와 놀라워 그의 솜씨.
너의 잘못된 선택에 응원보다 정체성을 찾아 돌아오길 기도하지. 욕먹을 각오로 필요한 말을 해주는 게 진정한 사랑이야. This true love.
우린 원래 아름다움에 끌리지, yeah.